납치를 당했다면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. 살아남기 위해선 이 여섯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. 첫째, 흔적을 남기십시오. 이동 중이라면 휴지, 귀걸이, 신발끈, 머리카락이라도 좋습니다. 뭐든 떨어뜨려서 누군가 지나간 흔적을 만들어야 합니다. 작은 단서 하나가 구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범인의 특징을 최대한 기억하십시오. 목소리, 냄새, 문신, 말투, 차량 번호, 손의 상처 같은 것들 나중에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. 두려워도 침착하게 관찰하고 머릿속에 저장하십시오. 셋째, 기회가 왔을 땐 주저하지 말고 소리치며 탈출하십시오. 사람이 보인다면 도와주세요! 보다 불이야! 가 훨씬 효과적입니다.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넷째, 손이 묶였더라도 계속 움직이십시오. 손목이나 팔을 계속 흔들고 비트는 동작은 혈류를 유지하고 묶인 끈을 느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포기하지 말고 틈을 노리세요. 다섯째, 납치범과 감정적으로 연결된 척 연기를 하십시오. 순응하는 태도를 보이며 마음을 얻는 척 하다 보면 경계심이 풀리고 탈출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심리전도 생존의 무기입니다. 당황하지 마십시오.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. 끝까지 살아남으십시오.